두 정수 AB가 다음 조건을 모두 만족시킬 때 AB의 값을 구하시오. A는 음수라는 거고요. 0을 기준으로 왼쪽에 있다라는 거고요. B는 양수니까 오른쪽에 있네요. A의 절대값은 3이다. A는 왼쪽에 있다고 그랬죠. 그러니까 원점 사이의 거리가 3이니까 마이너스 3이 돼야 되겠죠. A는 AB의 절대값이 3이다. A와 B의 절대값이 10이다. A의 절대값 얘가 얼마라고 했어요? 3이라고 했죠. 그럼 B의 절대값이 얼마예요? 7이죠. 근데 A는 양수라고 했으니까 왼쪽에 있을까요? 오른쪽에 있을까요? 오른쪽에 있겠죠. 오른쪽에 7이라는 위치에 있겠죠. 얘는 B가 된다. A는 A의 절대값이 3이니까 3이 나올 수도 있고 마이너스 3이 나올 수도 있는데 A 값은 A가 음수라니까 A는 마이너스 3이 나오는 거고요. 맞죠? A는 마이너스 3이 나오는 거고 B는 AB의 절대값이 합이 10이다. 이렇게 쓰는 거야. A의 절대값 플러스 B의 절대값이 10이니까 이게 3이었죠? 그럼 B의 절대값이 얼마나 나온다? 7이 되니까 뿔마 7인데 마이너스 7이 될 수도 있고 플러스 7이 될 수도 있는데 B가 양수라니까 얘를 양수를 잡아줘야 되겠다. 자, 그래서 A는 마이너스 3, B는 7이 되겠습니다.